혹시 요즘 들어 몸의 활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해내던 일들이 이제는 자신감이 줄어들고 특히 부부 사이에서도 왠지 모르게 위축되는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속에서는 이제 나이 들어 어쩔 수 없는 건가 라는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비싼 약도 복잡한 시술도 필요 없는 아주 간단한 습관입니다. 바로 잠들기 전 꿀 한 숟가락입니다. 꿀은 오래전부터 자연의 보약이라 불려왔습니다. 피로 회복은 물론이고 혈액순환을 돕고 신체의 회복력을 끌어올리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교 비뇨기과 연구에서는 꿀 속의 풍부한 아르기닌과 항산화 성분이 남성의 혈관 건강과 활력 유지에 도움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이 저녁 식사 후 잠자리에 들기 전 딱 한 숟가락의 꿀을 드신다면 혈류가 원활해지고 몸의 피로가 풀리면서 자연스럽게 젊은 시절의 활력이 깨어납니다. 이는 단순히 성 건강만이 아니라 심장 건강, 면역력 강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아내 앞에서 위축되고 대화도 줄어들었는데 꿀을 매일 챙기기 시작한 뒤 몸이 가벼워지고 자신감이 돌아왔습니다. 그 이후로는 아내와 함께 있는 시간이 다시 웃음으로 채워지게 되었지요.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은 우리 가까이에 있다. 우리가 놓치고 있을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곁에 작은 습관 하나가 노년의 행복과 자존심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꿀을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인지, 그리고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꿀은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고 맛도 달콤해서 거부감이 없지만 그렇다고 아무 때나 마구 먹는다고 효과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노년의 건강을 위해 활용하려면 몇 가지 중요한 방법을 지켜야 합니다. 첫째, 잠들기 전 공복 상태에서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꿀을 드시는 겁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나 약간 따뜻한 물에 섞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위에 부담을 주지 않고 흡수가 빨라져 혈류 개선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둘째, 양은 딱 한 숟가락이 적당합니다. 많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많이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거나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달콤하지만 절제하는 습관이 오히려 더 큰 효과를 가져옵니다. 셋째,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이틀 먹는다고 바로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주, 삼 주, 한 달을 이어가면 몸의 피로가 줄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회복됩니다. 제가 만났던 한 분은 예순여덟 살이 되신 분인데 꿀을 꾸준히 드신 지 두 달 만에 밤마다 숙면을 하고 아침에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분은 예전에는 잠들기가 어려워 새벽에 여러 번 깼지만 꿀을 습관처럼 먹으면서 깊은 잠을 잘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작은 습관 하나가 몸 전체의 리듬을 바꾸고 관계의 온도를 바꿉니다. 이제 중요한 건 꾸준함과 절제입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꿀을 통해 삶이 바뀐 또 다른 사례를 생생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분 중 이정호 어르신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순다섯이 된 그는 퇴직 후 몸과 마음이 점점 무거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하루 종일 피곤하고 밤에는 숙면을 취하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아내와의 관계에서 예전 같지 않은 자신을 발견했을 때 깊은 좌절을 겪으셨습니다. 정호 어르신은 처음에 비싼 보약을 찾기도 하고 약국에서 권하는 보조제를 여러 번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일시적인 기분 전환일 뿐 몸의 근본적인 활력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지인의 권유로 잠들기 전 꿀 한 숟가락을 꾸준히 먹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차이를 못 느꼈습니다. 하지만 삼 주가 지나자 몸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고 낮 동안의 피로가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부부 사이에 대화와 웃음이 늘어났습니다. 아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당신 표정이 달라졌어요. 다시 예전처럼 활기가 느껴져요. 정호 어르신은 이 말을 들으며 마음 깊이 뜨거운 감정을 느꼈다고 합니다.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아내 앞에서 다시 남편으로 존중받는 기분을 되찾은 게 무엇보다 값졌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작은 변화가 관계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꿀 한 숟가락이 단순히 건강을 챙기는 차원을 넘어 사랑하는 사람과의 정을 되살리고 나 자신에 대한 존중을 회복하게 합니다. 중국 고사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 방울의 단물이 사람의 마음을 살린다. 우리가 무심히 지나칠 수 있는 작은 습관이 노년의 삶 전체를 바꿔놓는 힘이 됩니다. 이번에는 꿀이 왜 이런 효과를 내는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조금 더 깊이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혈액순환입니다. 꿀 속에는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이 넓어지면 혈류가 원활해지고 몸 구석구석까지 산소와 영양분이 잘 전달됩니다. 이 과정은 남성 활력 회복뿐 아니라 심장 건강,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항산화 작용입니다. 꿀에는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몸속에서 생기는 노화의 주범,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세포가 쉽게 손상되고 기력이 떨어지는 것은 바로 이 활성산소 때문입니다. 꾸준히 꿀을 섭취하면 세포가 다시 활력을 얻고 노화 속도가 완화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숙면 효과입니다. 꿀은 뇌 속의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멜라토닌은 우리가 잠을 잘 수 있도록 돕는 수면 호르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숙면을 방해하는 이유 중 하나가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드는 것이죠. 잠들기 전 꿀 한 숟가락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키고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 깊고 편안한 잠을 가능하게 합니다. 네 번째 이유는 정신적 안정입니다. 꿀에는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의 전구체가 들어있어 마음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동시에 편안해질 때 자신감은 자연스럽게 돌아옵니다. 이런 이유로 꿀은 예로부터 인류가 즐겨 찾은 자연 치료제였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꿀을 약으로 사용했고 동양에서도 꿀은 백약의 으뜸이라 불렸습니다. 철학자 히포크라테스 역시 음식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은 약으로도 고칠 수 없다 라고 말했는데 그가 자주 언급한 식품 중 하나가 바로 꿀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지나치는 습관 속에 노년의 활력을 지켜줄 해답이 숨어 있습니다. 약이나 시술이 아닌 자연이 주는 단순한 보물, 그것을 꾸준히 지켜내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이번에는 꿀을 먹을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과 피해야 하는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음식이라고 하면 많이 먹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꿀은 분명히 건강에 이롭지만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지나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당뇨가 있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꿀은 자연식품이지만 여전히 당분이 많습니다. 특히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는 분이 밤마다 습관적으로 많이 먹게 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가 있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고 하루 한 숟가락 이하로 양을 엄격히 조절해야 합니다. 둘째, 꿀을 뜨거운 물에 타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고온에서는 꿀 속의 영양 성분이 파괴되고 오히려 해로운 성분이 생기기도 합니다. 따뜻한 물, 즉 손을 담갔을 때 미지근하다 느낄 정도가 적당합니다. 셋째, 위장이 약한 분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밤에 공복에 먹는 것이 원칙이지만 속이 더부룩하거나 위산 역류가 잦은 분들은 빈속이 아니라 가볍게 식사한 후 잠들기 전 두세 시간 사이에 먹는 것이 더 적절할 수 있습니다. 넷째, 아이들에게는 함부로 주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한 살 이하의 아기에게는 꿀 속에 들어있을 수 있는 보툴리누스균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노인을 위한 습관이므로 아이들에게는 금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함은 좋지만 강박적으로 집착하면 안 됩니다. 건강 습관은 마음의 평안과 함께할 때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이걸 안 먹으면 큰일 난다라는 불안보다는 오늘도 내 몸을 돌보는 시간을 가졌다라는 긍정적 마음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가 아는 일흔을 넘긴 한 어르신은 처음에는 꿀을 매일 꼬박꼬박 챙기려다 조금이라도 빠지면 스스로 자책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생각을 바꾸어 여유롭게 즐기듯 섭취하자 오히려 몸과 마음의 균형이 잘 맞아 떨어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꿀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노년의 삶을 가꾸는 지혜로운 도구입니다. 하지만 도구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꿀을 활용해 몸과 마음이 회복된 감동적인 사례를 더 깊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몇 해 전 상담했던 칠순의 김영호 어르신은 퇴직 후 건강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낮에는 늘 피곤하고 밤에는 두세 번씩 깨어 깊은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부부관계에서 자신감을 잃어가며 아내와의 대화조차 줄어드는 상황이 큰 고통으로 다가왔습니다. 김 어르신은 처음엔 병원을 전전하며 비싼 보조제와 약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일시적인 효과에 불과했고 몸은 더 무거워졌습니다. 그러던 중 이웃의 권유로 잠들기 전 꿀 한 숟가락 습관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하며 이게 무슨 큰 효과가 있겠어? 라고 생각했지만 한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의 상쾌함, 낮에 걷는 발걸음의 가벼움, 무엇보다 아내와의 관계에서 다시 따뜻한 웃음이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눈시울이 붉어진 채 당신이 이렇게 활기를 되찾으니 우리 집이 다시 환해졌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김 어르신은 단순히 체력 회복을 넘어 존재감과 자존심을 되찾은 기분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다시 남편이고 아버지이고 하나의 사람으로 존중받고 있구나. 여러분, 이런 변화는 단순히 음식 때문만이 아닙니다. 꿀이라는 매개를 통해 스스로를 돌보는 마음, 그리고 꾸준히 실천하는 힘이 몸과 관계를 바꾸어낸 것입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건강은 인간이 지닌 최고의 선이며 행복의 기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처럼 건강이 회복되자 삶 전체가 달라지는 것을 우리는 김어르신의 이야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작은 습관을 노년의 지혜로 삼아 여러분이 삶 속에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은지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체력은 예전 같지 않고 마음은 점점 위축되기 쉽습니다. 특히 부부관계나 인간관계에서 자신감을 잃는 순간 노년의 삶은 더욱 외롭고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전해드린 잠들기 전 꿀 한 숟가락의 습관은 단순히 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살리고 관계를 살리는 지혜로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꿀은 혈액순환을 돕고 숙면을 이끌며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를 회복시켜줍니다. 또한 마음의 안정과 행복감을 주어 노년의 불안을 완화합니다. 물론 과하면 해가 되기에 조금의 절제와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꾸준히 이어간다면 여러분의 일상은 눈에 띄게 달라질 것입니다. 김영호 어르신의 사례처럼 건강을 되찾고 웃음을 회복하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도 나도 한번 해볼까라는 작은 결심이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동양의 고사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습니다. 큰 변화는 거창한 계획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남은 삶을 더 밝고 따뜻하게 바꿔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약이나 비싼 치료에만 의지하지 말고 자연이 주는 작은 선물 하나로 스스로를 돌보는 습관을 가지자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노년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가장 현명한 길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꿀 한 숟가락을 드시겠습니까? 그 선택이 내일의 활력, 그리고 앞으로의 행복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에 따뜻한 위로와 지혜를 드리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인생의 라디오였습니다.